다쳤다! 다쳤다! 와우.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고기가. 올해 진짜 허리급이 하나도 없었는데 성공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시리입니다. 오늘은 <laughs> 또 검단수로에 출조를 했습니다. 요번 주 검단수로 좀 몇 번 출조를 했는데 조황이 별로 안 좋아서 오늘 일 땡땡이 치고 <laughs> 출조를 했습니다. 포인트를 보시면 이 앞에 수초대가 되게 멋있어요. 저 앞쪽도 수초가 멋있고, 근데 문제는 이 앞에 수초대가 너무 억세요. 고기를 잡아도 랜딩을 조금만 잘못해도 그냥 휘감아 버립니다. <laughs> 고기를 못 건질 수 있죠. 그래도 뭐 그거 감수하고라도 포인트가 너무 멋져서 이쪽에 포진을 했고요. 대편성은 2327, 3234, 4445 이렇게 군데군데 이 낮은 수심부터 해서 저기 먼 수초까지 다 집어넣어 놨고요. 오늘은 꼭 큰 붕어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진짜 붕어 구경 못하면 집에 안 갑니다. <laughs> 오늘 최선을 다해 낚시를 진행해 볼 거고요. 어쨌든 물색도 깨끗하고 정말 괜찮아요. 그리고 오늘 미끼는 일단 글루텐으로 시작을 할 거고요. 뭐 조금만 입질이 없으면 옥수수도 좀 병행하면서 낚시를 진행할 겁니다. 수심은 한 80에서 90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물색도 좋고 일단 최선을 다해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시리의일상탈출 시작합니다. 오늘은 뭐 좀 잡자. 이제 낚시 세팅 준비 다 했고요. 이제 낚시 본격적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진짜 오늘 큰맘 먹고 일 땡땡이 치고 낚시하러 왔는데 <laughs> 이제 꼭 잡아야 됩니다. 이야, 첫수 올렸습니다. 대편성하고 있는데, 대편성하고 먹고 있는데 나오네요. 이야, 이쁜 첫수.
아, 대편성하고 배고파가지고 <laughs> 보시면 오늘 점심 메뉴가 찹쌀떡이거든요. 찹쌀떡 먹으려고 <laughs> 딱 하나 집어 먹었거든요. 어떻게 대편성 하냐고 힘들어가지고 하나 딱 집어 먹었는데 입질이 쫙 올라오네요. 아, 이게 뭘. 어쨌든 간에 진짜 오랜만이네요. 대편성 하면서 붕어 올라온 건 정말 오랜만이네요. 아, 옛날부터 그랬는데 대편성 중에 고기 잡으면 그날 대박 친다 그랬잖아요. 모르겠네요, 어떻게 될지. 어쨌든 오늘은 대편성 중에 한수 올라왔습니다. 6치. 좋아요, 좋아. 오늘 나쁘지 않습니다. 내가 의자를 여기 이렇게 쳤을 거야, 아마. 여기다가 의자를. 여기 보면 연안 깔고 저기 이제 4, 5칸인가 저 앞으로 갈 거야. 근데 저기는 수심이 낮다잉. 앞으로 붙여, 앞으로 붙이고. 지금 시간은 오후 6시고요. 오자마자 대편성하고 첫 입질에 6째 한수하고, 그 뒤로 지금 입질이 없네요. 입질이 없는데 그래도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한번 케미 꽂고 밤낚시까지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낚시 피고 있는데, 지금 좌측으로 지금 민국이 들어와서 자대 편성하고 있습니다. 주말 내내 낚시한다고 하네요. 오늘 좀 낚시 조금만 하다가 철수하고 다른 데 가려고 했는데 민국이 여기 출조해 가지고 요번 주 주말은 저도 여기서 장박을 쳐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끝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이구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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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크다. 끝나서 했습니다. 월척 돼 보입니다. 월척. 밤 11시쯤 돼서 9시에서 한 월척 돼 보이는 사이즈 한수 올라왔습니다. 아, 다시 한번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오후 5시고요. 어저께 그냥 새벽까지만 낚시 진행하고 주말에 다른 포인트로 이동하려고 했는데 좀 억울해 가지고 다시 이 자리에 앉았고요. 오늘 내일 해갖고 최대한 마리수 조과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요번 주는 아예 그냥 이 포인트에 앉아서 그냥 낚시를 진행하네요. 한번 끝장 한번 보겠습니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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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옥수수, 옥수수. 이야, 옥수수. 옥수수. 야. 넣자마자 이쁜 9시 붕어 한수 했습니다. 아, 넣자마자 9시 붕어 한수 했습니다. 옥수수. 정말 다행인 건 옥수수에 지금 입질이 왔어요. 아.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야야야, 아이고, 씨. 들어갔다. 아이씨, 또 한수 했습니다. 와, 이쁘네 이거. 이쁜 붕어 또 한수 했습니다. 와, 오늘 조황, 말수 조황 한번 해보겠습니다. 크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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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드디어 민국이랑 얘기하고 있었는데 한수 올라왔습니다. 와, 크다! 크다! 4자, 4자다! 4자다!
와우.
민국아! 뭐야, 그 옥수수야 그랬더니야. 어? 야, 고기 없다며!
4자다, 4자.
4자다, 이거! 야, 고기 없다며!
아.
인간형, 야!
와, 4자다, 4자.
고기 없다며!
야, 여태껏 민국이 금요일날 저 때문에 들어와갖고 고기 안 나오는데 불렀다고 낚시 괜히 들어왔다고 투덜투덜 하고 있었는데, 야, 일일 한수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11시 좀 넘어가고 있고요. 민국이가 <laughs> 금요일날 저 때문에 들어왔다가 궁시렁궁시렁 고기 안 나온다고 계속 궁시렁궁시렁 하다가 끝내 한수 터뜨렸습니다. 야, 빵은 거의 4자예요, 4자. 근데 지금 사이즈가 37 나오고요. 와, 근데 씨 빵은 4자네요. 와, 야, 우리 민국이 올해 진짜 허리급이 하나도 없었는데 성공했습니다. 축하합니다. 이야, 진짜. 오늘 민국이 조갑니다. 37.5 한수랑 8치, 7치 되는 붕어 세수 합의 내수했습니다. 아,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작은 고기부터. 잘 가라. 고기 잡은 거 계측하고 방생해 보겠습니다. 9치 포함 총 내수했고요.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9치 너부터 가라. 우리 막내. 자, 가고. 자, 얘는 산란하다 상처가 좀 있네요. 너도 가고. 자, 너도 가자. 오씨. 없어, 없어, 없어. 마지막까지도 한수 하네요. <laughs> 고기가 물고 있네. 고기가 물고 있어. 철수 도중에 마지막 한수 했습니다. 철수 도중에 마지막 한수 했습니다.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아이고, 잘 가라. 마지막까지 아주. <laughs>